안녕하세요, 프랭크쌤입니다. 여러분, 영어인데 원어민한테 쓰면 못 알아듣는 영어가 있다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그 표현에 대해서 저랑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네 가지를 제가 준비해 봤어요. 미팅, 핸드폰, 풀옵션, 헬스. 한국어는 아니고 영어 같은데 얘네들을 원어민한테 딱 쓰면은 원어민이 What are you talking about? 이라고 나올 수가 있겠죠. 자, 일단은 첫 번째 단계 미팅입니다. 이 미팅은 보통은 meet 이라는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가지고 만나는 것이라는 뜻이 됩니다, 영어에서. 그래서 내가 회의가 있거나 누군가를 만나야 될 때 우리는 미팅이라고 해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미팅을 이렇게 상대방, 이성을 만날 때 쓸 수가 있어요. 그 미팅은 이 미팅이 아니다 라는 걸 꼭 기억해야겠죠. 그러면 어떻게 표현할까요? 여러분, 얘는 blind date라고 해요. blind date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blind는 눈이 먼 겁니다. 근데 눈 먼 상태에서 그냥 앞에 있는 상대방을 딱 어우 봤는데 상대방이 나왔네. 그러니까 상대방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그러한 데이트. 그래서 미팅을 blind date라 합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blind date. 좋아요. 자, 두 번째 나온 게 handphone이라고 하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핸드폰 이렇게 발음을 하죠. 자, 근데 영어는 자, handphone, 피에이치는 F 발음이에요. 저랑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handphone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handphone 하면은 손에 있는 전화기, 그래서 handphone 이런 손에 있는 전화기가 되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손전화가 되겠습니다. 손전화. 자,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영어로 바꿔야 될까요? 이 handphone은 흔히 말해서 손에 들고 다니는 전화가 아니라 이동을 하면서 쓸 수 있는 전화죠. 그래서 이동할 수 있는 이라는 mobile 라는 단어와 phone 단어가 결합돼서 mobile phone 이라고 합니다. 요거 정말 중요하죠. 자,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mobile phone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동하면서 가지다닐 수 있는 핸드폰. 그래서 핸드폰이 아니라 mobile phone 이라고 한다. 한 번 더 읽어볼게요. mobile phone.
좋아요. 그리고 우리가 흔히 뭐 어학연수를 가거나 외국에 나갔을 때 집을 구할 수가 있죠. 근데 나는 풀옵션 집을 원해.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Do you have a full option house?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 원어민들은 절대로 못 알아듣는다. 자, 무언가가 잘 풀옵션이 있다는 소리는 세탁기, 냉장고, 티비 이런 게 다 있는 거잖아요. 가구들이 잘 배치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구, furniture, 여기서 처를 빼고 가구들이 배치된 이라는 표현 furnished 라고 하면은 풀옵션이 된다. 그래서 얘는 어떻게 쓴다? Furnished. 이렇게 써야지만 가구가 배치된이라는 풀옵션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쓰면 돼요. Is this room furnished? I'm looking for a room is furnished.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full option이 아니라 furnished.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자, 마지막은 헬스장이죠. 우리 헬스장 가서 열심히 운동을 합니다. 나 이따가 수업 끝나고 헬스 할 거야. 그래서 I'm going to health after class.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것도 잘못된 표현이다. 그러면 어떻게 바꿔준다? 얘는 헬스를 work out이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얘는 동사기 때문에 문장의 주어 뒤에 쓰면 돼요. I'm going to work out after class. Do you want to work out with me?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자, 이제 네 가지 잘못된 표현 여러분 잘 듣고 올바르게 고쳐보시기 바랍니다. 핸드폰, mobile phone, 풀옵션, furnished. 그 다음은 헬스, workout, 소개팅 또는 미팅, blind date. 이렇게 해봤습니다. 자, 요 네 가지 여러분 꼭 외워야 돼요. 잘 외웠죠? 예, 외웠으면은 요게 어떤 품사인지를 기억해야 돼요. 자, 얘는 명사다. 그래서 앞에 동사만 써주면 돼요. I have a blind date. I will go on a blind date. 이런 식으로 동사만 잘 생각하면은 쉽게 쓸 수가 있어요. 자, 다음 mobile phone. 얘도 마찬가지로 명사입니다. 그러니까 앞에 동사만 잘 넣으면은 문장을 쉽게 만들 수가 있죠. I'm going to change my mobile phone. My mobile phone is old.
다음입니다. Furnished. 얘는 형용사예요. 그러니까 앞에다가 보통 비동사만 쓰면 됩니다. This room is not furnished. How much is it to rent a furnished room? 이런 식으로 가죠. 자, 다음에요. Workout. 얘는 동사기 때문에 앞에 주어만 넣어주면 돼요. I'm going to work out after class. How often do you work out at the gym? 이런 식으로 갈 수가 있는 거죠. 자, 요거 네 가지 여러분 외웠죠? 요걸 갖고 우리 한번 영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작 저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내일 소개팅 있어. 아, 듣기만 해도 설렙니다. 이 소개팅의 멋진 나의 파트너. 나 내일 소개팅 있어. 한번 바꿔볼게요. 그러면 나는 동사 뭘 써야 될까요? 갖고 있다라는 have를 쓰면 돼요. 그래서 나는 갖고 있다 소개팅 내일. 시작. 그렇죠. I have 갖고 있는 거예요. 뭐를? A blind date. 내일 tomorrow. 이렇게 가면 되죠. I have a blind date tomorrow. I'm super excited. I have a blind date tomorrow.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여러분, have a blind date. 소개팅이 있다라는 뜻이고, 소개팅 할 거야 라고 하면은 I will go on a blind date. 이렇게 써도 똑같은 표현이 된다. 두 가지 같이 기억해 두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나 내일 소개팅 있어. 여러분 시작! 좋습니다. 정말 잘했어요. 연습 여러분 크게 따라야 돼요. I will go on a blind date or I have a blind date tomorrow. 이런 식으로 갑니다. 자, 다음이에요. 너 헬스 할 거니? 여러분, 헬스 뭐라고 했습니까? 제가 workout이라 했죠. 너 헬스 할 거니?
잘 나오나요? Work out은 동사입니다. 그래서 할 거니니까 will, 너, you, 동사, work out 이렇게 쓰면 돼요. 그런데 여러분, will 대신에 바꿔 쓸 수 있는 거는 be going to입니다. 두 개 차이점. 얘는 그냥 나의 의지예요. 할 거야. 얘는 할 확률이 되게 높고 예정이나 그거를 할 계획이 있을 경우에는 be going to를 씁니다. 너 헬스 할 거야? 한국말은 will you work out? 얘도 되고 are you going to work out? 얘도 된다. 그래서 여러분 잘 여러분이 생각해서 바꿔야 돼요. 너 헬스 할 거야? 새로 시작. 좋습니다. Are you going to work out? 너 학교 끝나고 헬스 할 거야? 정말 잘했습니다. Are you going to work out? 학교 끝나고니까 finish 아니에요. After class 이렇게 합니다. 또는 after school 이렇게 가야 되죠. 잘 따라오고 있죠, 여러분? 일 끝나고 헬스 할 거야? 정말 잘했습니다. Are you going to work out after work? 일 끝나고요. 뭐 finish the company 이런 거 안 됩니다. 자, 다음 넘어갑니다. 이 방은 풀 옵션이에요. 얘도 어렵지 않죠? 그럼 이 방은 풀 옵션이다. 풀 옵션. 우리 영어로 바꾸면 furnished. 형용사로 했죠. 그러니까 비동사를 써야 돼, 앞에. 이 방은 풀 옵션이다. 시작. Very good. 이 방이니까 콕 찍어줘 볼까요? This room 또는 the room. 얘가 형용사니까 is furnished. 이렇게 형용사를 쓰는 거죠. 이 방은 풀옵션인가요? 물어보는 거예요. 이 방 풀옵션이에요?
그렇죠. Is this room furnished? 이렇게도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세 가지 표현했습니다. 첫 번째 나온 게 소개팅, 영어로 blind date. We don't say meeting. 자, 미팅은 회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어와 영어의 의미가 조금은 다르죠. 예를 들면 I have a business meeting tomorrow. Sorry, I can't meet you tonight. I have an important meeting. 이렇게는 쓸 수 있어요. 하지만 이성을 만날 때는 I will go on a blind date or I have a blind date 이렇게 씁니다. 자, 다음 풀옵션 furnished. 형용사니까 앞에 비동사를 써서 This room is not furnished. I don't like this room because it is not furnished. 이렇게 가죠. 그 다음은 헬스, workout 이라는 동사로 간다. I'm going to work out after work. How often do you work out at the gym? I don't want to work out tonight because I'm so tired. 이렇게 갑니다. 자, 마지막 핸드폰은 mobile phone 이렇게 바꿔주면 돼요. 나 핸드폰 바꿀 거야. 나는 바꿀 거야. 내 핸드폰. 시작. 좋아요. I will change my mobile phone. 이렇게 하는 거죠. 자, will 대신에 내가 정말 할 예정이 있을 때는 I'm going to change 라고도 쓸 수 있습니다. 얼마나 자주 핸드폰을 바꾸시나요? 시작. 그렇죠. 얼마나 자주니까 how often 너는 바꾸니? Do you change your mobile phone? 이렇게 갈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흔히 잘못 사용하고 있는 영어 단어 올바르게 바꾸는 거는 그냥 막 보고 외울 필요가 없어요. 더 중요한 건 뭐다? 내가 공부한 잘못된 영어 단어를 어떻게 올바르게 바꾸고 그걸 영어로 말할 수 있는 힘을 키우느냐. 이게 더 중요한 겁니다. 유튜브 보면은 뭐 우리가 잘못 사용하는 콩글리시 사십 단어 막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 단어를 원어민들한테 얘기했을 때 알아들을 수 있을까? 뭐 재미로 이렇게 볼 수는 있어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여러분이 영어를 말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 잘못된 단어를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외우고 나서 이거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까지 알아야지만 여러분이 이 표현들을 직접 영어로 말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자, 이런 힘을 키우기 위해서는 뭐 제가 알려주는 이런 몇 가지 표현들 있죠? 얘를 같이 공부하면서 제가 예문 들어줬던 거 잘 생각해보고 외우고 혼자서 생각한 한국말 영어로 바꾸는 연습 많이 해야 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좀 힘들 수가 있어요. 뭐 will 같은 게, 아, 이게 왜 will이 들어가지? 뭐 이때 여기는 왜 비동사가 들어가지? 왜 형용사된 비동사가 들어가지? 이런 것들을 제가 여기서는 해줄 수가 없습니다. 왜냐? 너무 시간이 기니까. 이런 것들을 정말 재밌고 체계적으로 하나부터 임팩트하게 정말 세세하게 확실하게 공부하고 싶다. 저희 프랭크쌤 영어 홈페이지 아래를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처음부터 차근차근 영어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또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사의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